이혼까지 결심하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는 편인가요?
우리가 이혼을 이렇게 할 때 상황들을 보잖아요. 어, 나라와 민족 앞에서 이혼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다 대부분 소소하고 사소하고 이런 걸로 이혼하나 싶은 이혼들도 생각보다 많은데 이건 일종의 트리거예요. 이게 하나의 정말 이혼이라는 사건으로 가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었을 것뿐이지 그 이전에 어마어마한 그림자와 과-, 과거의 스토리들이 꽉 차 있는 거거든요. 물도라는 게 물로 끝난 게 아니었을 거예요. 단일 사건이 아니라 물 이전에 인생에 물 먹은 일들이 엄청나게 많았을 거예요. 숱하게 무시당하고 나를 함부로 대하고 때로는 내가 어떤 것을 원할 때에도 거-, 거절은 물론이고 나를 마치 없는 사람처럼 굉장히 나를 기꺼이 부끄럽게 만들고 나의 존재가 없는 사람처럼 만드는 이런 과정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 어느 순간에 물도란 말이 고통스럽게 한 번에 나에게 달려오는 비수처럼 느껴진 거지 물 단일 사건이 이 사람을 이혼을 결심하게 했을 가능성은 거의 없어요. 그 물도란 얘기를 하는데 너무 많은 이야기가 지나가더라고요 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그 시점에서 제일 먼저 가장 고통스러운 시점이 어떤 것이었나, 그리고 지금 이 물이라는 사건이 도대체 가장 아프게 다가오고 아프게 느껴졌던 그 이유는 뭘까, 요 원인들을 이제 파악을 하죠. 파악을 하면 이분들에게 단순한 물이 아니라 물과 연결된 분명히 창처럼 찌르고 마치 익사할 것 같은 그런 사건이, 생애 사건이 분명히 있었어요.
위기의 부부들 정말 뭐 많이 만나시고 계시잖아요. 그래도 좀 기억에 남는다? 이런 좀 부부 사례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징글징글하게 많죠. 어, 많은데 그 징글징글하게 많다고 하는 모든 부부들은 다 생사의 기로에 섰던 분들이에요.
아,
제가 이제 많은 사례가 있지만 그중에 좀 재밌었던 사례를 잠깐 말씀드릴게요. 남편이 포크레인 기사인데 이, 이 아내가 일곱 살이 더 많아요. 남편은 삼십 대 중반이고 아내는 사십 대 초반인 거예요. 그래서 만나고 같이 이제 살아가는데 이 남편에게도 아들이 하나 있고 이 저 아내에게도 딸이 하나 있었어요. 이 재혼하기 전에 아이들을 조금 빨리 낳은 편이라 아이들이 꽤 컸거든요.
네.
딱 컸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 아이들이 부모랑 같이 살아가면서 부부는 너무 잘 지내요. 부부는 너무 잘 지내는데 이 자녀들끼리 너무 치고받고 싸우는 거예요.
오.
말할 수 없이 막 치고받고 싸우는데 이 부모들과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어, 이 남자애가 어쨌든 누나한테 조금 이렇게 맞다가 이렇게 다친 거예요. 손이 이렇게 한쪽에 이렇게 상처가 났어요. 근데 재밌는 건 이 상처가 딱 나면 보통 그 위에 부부끼리 좀 싸울 수가 있잖아요. 전 배우자들이 이제 같이 온 거예요. 전 배우자들이 같이 와가지고 부부가 싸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편을 먹고 이렇게 편을 먹고 이렇게 싸워서 총 아이들까지 여섯 명이 상담실에 온 거예요.
<gasps> 아이고. 아이고야.
상담실에 와가지고 한참 얘기를 하는데 이 양쪽에 이혼한 분들이 오히려 이 서로 합세돼 이쪽끼리 부부, 이쪽끼리 부부인 것 같은 느낌 있잖아요. 아이를 중심으로 그렇게 가니까. 그래서 제가 한참 얘기를 나누다가 어, 제일 먼저 혹시 어느 분하고 어느 분이 부부냐 어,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그분들이 갑자기 아차 하고 생각이 떠오르면서 약간 거리도 약간 이렇게 띄어서 앉으시더라고요.
어.
요새 상담의 형태가 재혼 상담도 굉장히 많고 그중에서도 이제 당신하고 내 애가 싸워서 우리 애가 말려요 이런 것들 되게 많잖아요.
네.
근데 최근엔 이렇게 각자 떨어져 있다가도 어, 아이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전 배우자가 함께 다가와서 예상치 못하게 두 가족의 상담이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는 거대 상담이 발생할 경우들도 있거든요. 제가 최근에 했던 상담 중에는 그 상담이 조금 재밌었습니다.
교수님 그러면요.